안녕하세요. 마음의 쉼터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처님, 저는 자식을 사랑하면서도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픕니까? 오늘 그 물음의 답을 부처님께 함께 묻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 앞에 엎드려 절을 올렸다. 부처님, 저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다했습니다. 밥을 굶겨서라도 먹이고 내 삶을 내어주며 길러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제 마음을 몰라줍니다. 차갑고 멀고 때로는 원망까지 합니다. 왜 이토록 가깝고도 멀게 느껴집니까? 부처님께서 제자의 눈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너는 자식을 사랑으로 길렀느냐 아니면 집착으로 묶었느냐? 제자가 대답했다. 사랑으로 길렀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그 아이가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괴로웠습니다. 잘 되길 바랐는데 그게 욕심이었을까요? 부처님이 미소 지으셨다. 사랑은 흐르는 물과 같아라. 물은 흘러야 깨끗하고 막히면 썩는다. 부모의 사랑도 그러하니라. 흘러가게 두어야 하고 막으려 하면 고통이 생긴다. 부처님, 저는 그저 아이가 행복하길 바랐습니다. 그 행복이 내가 정한 모양과 같기를 바란 것은 아니냐? 그렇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착하고 남에게 인정받길 바랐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마음속의 업이니라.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 되지만 그 거울은 내 마음을 비추는 것이지 내가 만든 모습대로 비추는 것이 아니다. 제자가 눈을 감고 흐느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식을 바라보되 소유하지 말라. 가르치되 강요하지 말라. 이끌되 붙잡지 말라. 그리하면 너의 사랑이 업을 벗어나리라. 제자는 깊이 절하며 물었다. 부처님, 부모의 사랑은 결국 집착입니까? 아니다. 집착은 어둠이요. 사랑은 빛이다. 그러나 그 둘은 늘 가까이 있으니 마음을 살피지 않으면 금세 어둠이 된다. 자식을 위한다는 이름으로 너의 두려움을 그에게 심지 말라. 그 아이가 너의 미완의 꿈이 되지 않게 하라. 아이는 내가 아닌 또 하나의 생명이다. 제자는 눈물로 고개를 끄덕였다. 부처님, 그럼 참된 부모란 어떤 사람입니까? 참된 부모는 자식을 통해 자신을 본다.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자신을 놓는다.
자식을 낳는 것은 인연의 시작이요, 자식을 놓아주는 것은 인연의 완성이다. 제자는 그제야 알았다. 내가 사랑이라 부르던 것은 두려움이었고, 그 두려움은 아이를 묶고 나를 묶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부모의 사랑이 업을 넘어설 때 너는 아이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리라. 그 사랑은 자유요. 그 자유가 곧 자비다. 제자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 저는 아이의 행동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요동칩니다. 화를 내고 후회하고 또 미워합니다. 그 아이가 나를 괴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그 아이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않는다. 그 아이는 단지 너를 비추고 있을 뿐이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다. 제자가 고개를 들었다. 거울이라니요? 아이의 모습 속에서 내가 보이지 않느냐? 그의 두려움은 내 두려움에서 비롯되었고, 그의 분노는 내 억눌린 감정의 그림자다. 그의 고집은 내 통제의 흔적이며, 그의 불안은 내 욕심의 그림자다. 그렇다면 아이의 모든 잘못이 제 탓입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다. 탓이 아니다. 그것은 인연의 작용이요, 너를 깨닫게 하려는 연민의 거울이다. 아이를 고치려 하지 말고 너의 마음을 먼저 살펴라. 그 마음이 바로 씨앗이니 그 씨앗에서 아이의 행동이 자란다. 부처님, 저는 아이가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 너는 아이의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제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말을 듣는다는 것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아이의 침묵도 말이요, 아이의 눈빛도 가르침이다. 그가 어리석어 보일 때 그는 너의 과거를 보여준다. 그가 방황할 때 그는 네 미완의 길을 걷고 있다. 그가 울 때 그는 네가 참지 못한 눈물을 대신 흘린다. 그러니 자식을 꾸짖기 전에 너의 마음을 먼저 비추어라. 거울은 깨뜨릴수록 아프고 닦을수록 맑아진다. 제자는 고개를 숙였다. 부처님, 저는 제 거울이 흐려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이를 탓하게 만든 줄 몰랐습니다. 알았다면 이제 닦아라. 내 마음의 먼지를 걷어내면 아이의 눈에도 빛이 비출 것이다. 그때 너는 알게 되리라. 자식은 네가 닦은 거울이라는 것을. 거울을 닦는다는 것은 마음을 정화하는 일이다. 화를 내려놓고 기대를 놓고 사랑을 남겨라. 그러면 아이도 너를 닮아 맑아지리라.
제자는 다시 부처님께 나아가 절을 올렸다. 부처님, 저는 여전히 아이를 놓지 못합니다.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은 따라주지 않습니다. 부처님이 부드럽게 미소 지으셨다. 그것이 부모의 가장 깊은 고통이니라. 사랑이 깊을수록 놓음은 어렵다. 그러나 기억하라. 붙잡는 사랑은 두려움에서 오고 놓는 사랑은 믿음에서 온다. 붙잡는 이는 아이를 지키려 하지만 결국 스스로를 묶게 된다. 놓는 이는 아이를 떠나보내지만 그 마음은 더 깊이 연결된다. 부처님, 저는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갈까 두렵습니다. 그 두려움이 바로 너를 붙잡고 있구나. 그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이 첫걸음이다. 자식을 놓는다는 것은 버림이 아니라 그를 신뢰하는 것이다. 그가 스스로의 길을 걷게 두는 것이다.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 아이도 고통 속에서 자신을 피운다. 너는 그 길을 대신 걸을 수 없다. 그러니 다만 빛을 보여주고 그 빛을 쫓아가게 하라. 내 손으로 길을 만들지 말고 그가 스스로 길을 찾게 하라. 제자가 물었다. 그러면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합니까? 하지 않음이 곧 비움이 아니다. 마음을 비우면 올바른 행위 저절로 일어난다. 그대가 아이를 놓을 때 그대의 사랑은 더 넓어지고 그대의 마음은 더 고요해진다. 놓아야 비로소 사랑이 된다. 사랑은 붙잡을 때 작아지고 놓을 때 커진다. 부모의 사랑이 소유가 될 때 고통은 자라난다. 그러나 사랑이 자유가 될 때 그 고통은 연민으로 변한다. 그대는 아이를 사랑하되 그의 삶을 대신 살지 말라. 그대는 빛을 비추되 그를 대신 걷지 말라. 진정한 사랑은 통제에 있지 않고 자유 속에 있다. 놓음은 단절이 아니라 완성이다. 제자는 눈을 감고 오랫동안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서 마음이 조금씩 풀어졌다. 두려움이 녹고 집착이 사라졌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이제 너의 사랑은 흘러가리라. 그 흐름이 곧 자비이고 그 자비가 곧 해탈이니라. 제자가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다. 부처님, 저는 매일 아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잘 되게 해달라고, 행복하게 해달라고, 그 아이가 바른 길을 걷게 해달라고 빕니다. 그런데 왜 제 기도는 닿지 않는 것 같습니까? 부처님께서 고요히 미소 지으셨다. 그대의 기도는 입으로 하고 있구나. 입에서 나온 기도는 바람에 흩어지고 마음에서 나온 기도는 우주에 닿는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마음이다. 말은 파도이고 마음은 물이다. 파도는 일었다가 사라지지만 물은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문다. 그러니 말보다 마음을 먼저 닦아라. 마음이 탁하면 기도도 흐려지고 마음이 맑으면 말하지 않아도 전해진다. 부처님, 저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까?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맡기는 마음으로 하라. 세상 모든 것은 인연으로 움직인다. 너의 바람이 인연을 어기면 기도는 집착이 된다. 진정한 기도는 이루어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루어져도 좋고 이루어지지 않아도 좋습니다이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평안이다. 부모의 기도는 아이를 감싸는 빛이다. 그 빛은 말보다 강하고 눈물보다 깊다. 눈물로 기도하지 말고 사랑으로 기도하라. 두려움으로 빌지 말고 감사로 빌어라. 그대가 감사하는 순간 이미 기도는 이루어진 것이다. 기도는 결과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자식을 위해 기도한다면 먼저 그대 자신의 마음을 맑게 하라. 그 맑음이 아이에게 닿아 그의 길을 밝히리라. 제자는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다. 그의 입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나 가슴 속에서 잔잔한 기도가 흘러나왔다. 그 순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네 기도가 들리는구나. 그것은 말이 아니라 마음이다. 제자가 부처님 앞에 다시 엎드렸다. 부처님, 이제 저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먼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요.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이셨다. 그래, 자식은 너의 스승이다. 부모가 아이를 키우지만 사실은 아이가 부모를 깨닫게 한다. 그대가 아이를 가르칠 때마다 사실은 그대가 배우고 있는 것이다. 참을성을 배우고 인내를 배우며 사랑의 깊이를 배우고 있지 않느냐? 아이는 거울이자 교사다. 그의 웃음은 그대의 평화를 비추고 그의 눈물은 그대의 상처를 일깨운다. 그대가 아이를 통해 깨닫는 만큼 그대의 영혼은 성장한다. 자식은 단지 그대의 수행길 위에 함께 놓인 인연일 뿐이다. 부처님, 그렇다면 아이의 고통도 제 수행의 일부입니까? 그렇다. 아이의 아픔은 내 자비를 깨우기 위한 경종이다. 그 아픔을 피하지 말고 그 안에서 연민을 배우라. 사랑은 이해에서 자라고 이해는 고통 속에서 깊어진다. 아이를 통해 배우는 것은 결국 자신을 아는 일이다. 그대가 자신을 알면 아이도 자유로워진다. 부모가 깨어날 때 아이도 깨어난다. 부모가 미소 지을 때 아이의 마음도 밝아진다.
아이를 바꾸려 애쓰지 말고 그대 자신을 깨닫는 데 힘쓰라. 그 깨달음이 곧 아이를 비추는 등불이 된다. 그대가 분노를 다스릴 때 아이의 세상에도 평화가 깃든다. 그대가 두려움을 놓을 때 아이의 마음에도 용기가 자란다. 자식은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마음을 보고 자란다. 그러니 말보다 먼저 마음을 닦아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부처님, 결국 자식을 통해 저 자신을 배우는 것이군요. 부처님이 미소 지으셨다. 그래, 그것이 참된 공부다. 자식을 기른다는 것은 사랑으로 나를 배우는 일이다. 자식이 태어남은 인연의 시작이고 그를 통해 자신을 깨닫는 것은 인연의 완성이다. 제자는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부처님께 다시 나아가 절을 올렸다. 그의 얼굴에는 고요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부처님, 이제 저는 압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요. 부처님께서 고요히 말씀하셨다. 그래, 사랑은 강물과 같아라. 그대가 막지 않으면 그대와 아이 모두 맑아진다. 강물은 흘러야 생명을 살리고 사랑은 흘러야 자유를 낳는다. 사랑을 멈추면 괴로움이 되고 사랑을 흘리면 자비가 된다. 부모의 사랑은 시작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길이다. 몸은 떠나도 마음은 남고 그 마음은 다시 사랑이 되어 흐른다. 그대의 미소는 아이의 기억 속에서 평화가 되고 그대의 말 한마디는 그의 인생 속에서 길이 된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사랑을 아끼지 말라. 오늘의 따뜻함이 내일의 등불이 된다. 부모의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그대가 눈을 감은 뒤에도 그 사랑은 아이의 삶을 따라 흐른다. 시간을 넘어 생을 넘어 사랑은 계속 흐른다. 제자는 눈을 감고 합장했다. 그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없었다. 오직 감사와 평안이 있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이해합니다. 아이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자유롭게 두는 일이라는 것을요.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그대의 사랑이 이제 자비로 변했구나. 그 자비는 멈추지 않고 흐른다. 그 흐름이 바로 생명이요, 깨달음이니라. 그날 저녁 제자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빛이 고요히 흐르고 있었다. 그 빛 속에서 그는 들었다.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대가 흘려보낸 사랑은 세상 어디선가 누군가의 숨이 된다.
제자는 오랜 세월이 흐른 뒤 다시 부처님께 절을 올렸다. 그의 머리는 휘어졌고 마음은 한결 고요해져 있었다. 부처님, 이제 저는 압니다. 사랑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향한 마음의 근원은 결국 제 안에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셨다. 그래, 그대가 찾던 사랑은 언제나 그대의 마음속에 있었다. 그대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대의 사랑도 흐르지 않는다. 부모의 사랑이란 결국 자신을 향한 사랑의 확장이다. 자신을 미워하면 아이에게도 두려움이 전해진다. 자신을 용서하면 아이에게도 평화가 스며든다. 사랑은 나로부터 시작되어 너에게로 흐르고 세상으로 번져나간다. 그러니 자신을 아끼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자신을 돌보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혜다. 마음이 메마른 사람은 사랑을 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대가 자신을 품으면 그대의 아이도 품을 수 있다. 그대가 자신을 비난하면 그대의 사랑도 다치게 된다. 먼저 자신에게 따뜻하라. 그 따뜻함이 흘러 세상을 감싸게 하라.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는 이제 자신을 향해 기도하고 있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자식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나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고요히 말씀하셨다. 그래, 그것이 진정한 깨달음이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사랑의 근원이다. 그대가 자신을 사랑할 때 그대의 집착은 사라지고 그대의 사랑은 자유로워진다. 그대의 평화가 곧 세상의 평화가 되리라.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합장했다. 그의 눈빛은 맑고 따뜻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사랑은 부처님이 아닌 내 마음에서 피어난다. 저녁 노을이 사원 위로 물들었다. 제자는 조용히 부처님 앞에 앉아 있었다. 긴 수행의 여정이 끝나고 그의 눈빛에는 평화가 머물러 있었다. 부처님, 이제 저는 더 이상 무엇을 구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바람도 기대도 없습니다. 다만 사랑이 고요히 흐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그래, 그대는 이제 사랑을 알았구나. 사랑은 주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이다. 그대가 아이를 사랑했듯이 그대 자신도 사랑하였고 그 사랑은 세상을 돌고 돌아 다시 그대의 마음으로 돌아온다. 모든 사랑은 순환한다.
하늘의 바람처럼, 강물의 흐름처럼 주고받지 않아도 그 자체로 이어진다. 사랑이 흘러나가면 세상이 맑아지고 사랑이 돌아오면 마음이 맑아진다. 이것이 사랑의 진리다. 부모의 사랑이 자식을 키우고 자식의 사랑이 부모를 깨닫게 하며 그 깨달음이 다시 세상을 밝힌다. 사랑은 그렇게 돌고 돌아 끝이 없는 인연의 길을 걷는다. 그 길의 시작도 끝도 모두 그대의 마음속에 있다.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다. 부처님, 이제 저는 압니다. 사랑은 흘러가되 사라지지 않고 돌아오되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다시 나에게 돌아올 때 저는 비로소 세상을 이해합니다. 그 모든 인연이 사랑으로 이어져 있었음을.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대의 깨달음이 곧 자비다. 그대의 자비가 곧 사랑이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다시 그대에게로 돌아온다. 노을이 지고 종소리가 울렸다. 제자는 천천히 합장하며 속삭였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모든 사랑이 돌아온다는 것을 압니다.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끝없는 사랑의 흔적이었다. 제구장 사랑은 깨달음이 되어 다시 피어난다. 새벽의 공기가 차분히 내려앉았다. 제자는 부처님 앞에 마지막으로 엎드렸다. 그의 마음에는 두려움도 집착도 없었다. 오직 맑은 평화가 자리하고 있었다. 부처님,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는 사랑의 뜻을 압니다. 사랑은 주는 것도 얻는 것도 아니라 깨닫는 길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그래, 그대는 이제 진정한 사랑을 안다. 사랑은 형상이 없고 이름이 없으며 그저 존재로 머무는 것이다. 사랑은 마음의 가장 깊은 자리에서 피어난다. 그대가 두려움을 놓을 때, 그대가 자신을 용서할 때, 그대가 모든 생명을 껴안을 때, 그때 사랑은 깨달음이 된다. 그 깨달음의 사랑은 부모와 자식을 넘어 모든 생명으로 번져간다. 그것이 곧 자비요, 세상을 살리는 힘이다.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 그대가 떠나도 그대의 마음이 남아 또 다른 생명에서 다시 피어난다. 그대가 오늘 흘린 눈물이 내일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그대가 오늘 보낸 미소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든다. 사랑은 그렇게 이어진다.
끊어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모습을 바꾸어 다시 피어난다. 제자는 눈을 감고 조용히 합장했다. 그의 마음은 하늘처럼 넓고 물처럼 맑았다. 부처님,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사랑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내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요히 답하셨다. 그렇다. 사랑이 곧 깨달음이고 깨달음이 곧 사랑이니라. 사랑은 피고 지고 다시 피어난다. 그대의 사랑은 멈추지 않고 세상 곳곳에서 다시 숨쉬리라. 새벽 종소리가 울렸다. 빛이 산 위로 번져나갔다. 그 순간 제자는 미소를 지었다. 사랑이 다시 피어나고 있었다. 새벽의 안개가 걷히고 부처님께서 천천히 말씀하셨다. 그대의 길이 이제 완성되었구나. 제자는 고개를 숙였다. 부처님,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사랑은 배우는 것도 잊는 것도 아닌 그저 살아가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셨다. 그래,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 그대가 숨쉬는 한 사랑은 흐른다. 그대가 아이를 품었듯 세상 또한 그대를 품는다. 그 품 안에서 너와 내가 사라지고 오직 하나의 생명만이 남는다. 그것이 사랑의 궁극이요 깨달음의 본래 자리다. 그대가 웃으면 그 미소는 세상을 따뜻하게 하고 그대가 용서하면 그 평화는 멀리 퍼져나간다. 그러니 사랑을 잊지 말라. 사랑은 의무가 아니라 존재의 숨결이다. 바람이 불고 꽃이 지더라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대의 마음이 머무는 곳마다 새 생명이 피어나리라. 제자는 눈을 감고 깊이 호흡했다. 그의 마음 속에서 조용히 빛이 피어났다. 그 빛은 아이의 미소였고 부처님의 자비였으며 자신의 평화였다. 부처님, 사랑은 이제 저를 떠났습니까? 아니, 사랑은 떠나는 법이 없다. 그대가 된 것이니라. 그 말에 제자는 눈을 떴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부드러웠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 이 생이 다해도 사랑은 다시 피어난다. 그리고 그 말은 하늘로, 바람으로, 빛으로 번져 세상 모든 생명에게 닿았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는 마음의 쉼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